어, 비비스타가 되면 저희가 요런 혜택이 있다는 거 말씀드려요. 근데 여기서도 비비스타가 나오잖아요. 그럼 저희가 오늘은 임우화 사장님께서 조금 전국에서 오시기 쉽게 대전이라는 곳을 빌렸지만 다음에는 그분의 지역으로 가서 저희가 빌려드리고 똑같이 이렇게 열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한테 비비스타인데 저희가 굉장히 지원을 많이 해드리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임우화 사장님께서 어떤 제품을 했냐면 저희 셀라브 그린티 클렌저로 클렌저 이 제품 하나로 지금 비비스타가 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쉬운 게 아니잖아요. 제품 많이 한 게 아니고 그 클렌저 하나로 비비스타가 된 그런 제품. 그 제품에 대해서는 저희가 일단 데모하면서 안 써보신 분들 있으니까 설명해드리도록 할게요.
약간의 쿨링감을 주면서 평소에 피부의 수분을 보호해주는 산성이에요. 어, 산성. 피부에, 피부가 산성일 때 굉장히 건강한 어, 부분이잖아요.
약산성. 네, 약산성.
맞아요. 그래서 그 약산성을 수시로 맞춰줄 수 있는 제품. 프리마인 발효 기술이 들어간 NO 크림이에요. 이렇게 미스트를 바르면 금방 사라지잖아요. 네, 이 위에다가 이렇게 한 겹을 싹 발라줍니다. 검지손톱만큼 도포해서 미스트를 뿌린 다음에 이렇게 싹 발라주시면 얘가 건조한 건 아닌데 굉장히 쫀쫀하면서 피부가 딱 잡아지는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귀찮아 해서 한 번만 바르면 돼요. 이렇게 다시 한번 뿌리고 또 어떻게?
한 번 더 더 보여준다.
네. 제가 이렇게 해서 얼굴에 일곱 번까지 올려봤거든요.
얼굴 진짜 좋아졌어요.
아우, 이 얼굴이 너무너무 이게 뭔가 시원하면서도 굉장히 이게 가벼운, 왜 그 목욕탕에서 나오면은 얼굴이 굉장히 막 갑자기 귀티나는 그런 십 년 젊어질 것 같은, <laughs> 곧 십 년 젊어질 것 같은 느낌이
음.
고 대박이네.
막 들어요.
고 대박.
각질이 후두두 떨어진 적이 있어요. 이걸 초반에 딱 쓰고.
음.
근데 그렇게 또 떨어지면 얼굴이 아파야 돼요? 안 아파야 돼요?
아파야 되는데.
아파야 돼요. 빨개야 돼요? 안 아파야 돼요?
빨개야 되죠.
빨개야 돼요. 정말 껍데기가 이렇게 다 까졌는데 하나도 아프지 않아요.
음.
뭐예요? 그만큼 재생이 빠르고 빨리 올라오면서 얘가 그만큼 빨리 채워준다라는 얘기예요. 대부분의 선크림은 백탁이 있거나 눈이 시리거나 또 어때요? 무겁고 네.
투명하네. 보통 선크림은 막
네, 맞습니다.
옷에 묻어나지 않고요. 골프 가실 때 대충 이렇게 발라도 창피하지 않으실 수 있는, 아이들이 쓰기에도 무겁지 않고요. 청소년 쓸 수 있고요. 여드름 나는 친구들도 가볍게 쓸 수 있고요. 남성분들 정말 무겁지 않고 얼굴 막 그 흰 떡 칠해놓은 것처럼 이렇게 창피하게 바르, 바르지 않는 그런 아이. 그래서 정말 온가족 선크림.
네, 어, 아까보다 훨씬 가볍나요?
맞아요. 나요?
그렇죠? 네.
아까 뭐 안 발랐는 것 같은데.
무거워요?
아니, 너무 가벼워요.
콜라겐도 너무 좋았고요. 샴푸도 너무 좋았는데 짜자자 셀베이스 그린팅 클렌저가 정말 좋았습니다. 너무 좋았고 제가 효과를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그게 세수하고 난 뒤에 그 촉촉함? 보습은 기본이지만 그 촉촉함이 너무 좋았고 그 다음날에 있어도 또 계속 그게 유지가 된다는 게 아 이거는 뭔가 전달해도 욕은 안 들어먹겠고 또 특히 독보적이잖아요. 산화질소가 들어있어서 전달하기 시작했는데 걔가 일단 삼 일 정도 이렇게 테스트하는 기간을 갖다 제가 이제 샴푸랑 클렌저를 줬어요. 근데 거기서 짜자자 반응이 오는 게 있어요. 저번 주에도 교회 이제 집사님이 써봤는데 너무 좋다고 자기가 선물을 해갖고 전달하는 그런 이제 획기적인 일이라서 저는 이제 그거를 샘플로 이렇게 선물로 주는 것도 좋지만은 한번 사용해봐. 그리고 그에 대한 느낌을 한번 다 전달해달라 하면 좀 더 많이 좀 사람들한테 가깝게, 왜냐면은 폼클렌징도 많고 비누도 많고 너무 제품이 쏟아지는 세상이다 보니까 내가 아무리 산화질소가 좋다고 이렇게 한들 직접 체험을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 같고, 또 하나는 이제 다닐 때 이거는 이제 김영옥 사장님의 이제 비법인데 이제 손에 그냥 한쪽은 발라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흘러내리잖아요. 이제 발라가지고 한 십 분 정도 놔둬놓고 그냥 놔둬놓고 싹 씻었는데 정말 십 분, 십오 분 만에 색깔이 완전히 차, 차이가 많이 난대요. 아직까지 저는 해보진 않았는데 그래가지고 전달하시는 분도 있고 그렇습니다. 저는 비비스타를 이렇게 하고 싶다는 생각은 조금 안 했었어요. 이게 좀 어려웠고 뭐 며칠 만에 뭐 어떻게 하세요 뭐 어떻게 했는데 이게 이제 나름대로 좀 쫓기는 기분도 있었고 저 나름대로 자존감, 제품은 좋은데 좀 저 스스로 자존감이 좀 떨어진 상태라고 좀 생각했었어요. 약간 슬럼프. 근데 이제 유기순 사장님이랑 심채연 사장님 그 영상을 보고 어, 그 파트림도 부럽고 내가 아 저런 데 가서 김수진 과장님이랑 이소영 부장님 이렇게 하는 것도 받고 싶고 막 그런 좀 질투도 좀 났고 하고 싶다는 그런 게 있었는데 다행히 제가 이제 요번에 뭐 그, 그 콜라겐이랑 그다음에 셀베이스 그린팅 크린즈랑 그다음에 샴푸랑 이건 제가 좀 전달하기 좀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내 혼자서 좋아요 하는 것보다 아 진짜 좋던데 하는 사람이 한 분 한 분 모이기 시작하니까 그게 좀 자존, 내 자신감도 생기고 아, 이 프리마에서 성공 못하면 안 되는 그런 이제 존재가 됐습니다.
음.
일단 영상으로서 봤을 때 부럽다 했는데 제가 정말 한 거 아무것도 없어요. 정말 이제 며칠 동안 제가 그냥 브이비스타에 도전한 것밖에 없는데 그 다음, 그 다음날 갑자기 선물처럼 뭐가 됐어요 하는데 그때부터 제가 공주가 되는 거예요. 스타가 되는 거예요. 프리마인에서 스타가 되고 회사에서 다 알아서 해주세요. 또 내가 도전함으로 해서 파트너한테도 큰 선물도 될 수 있겠고 동기부여도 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지금 도전하시는 분들은 사실은 거절당하고 이게 도전하는 거는 솔직히 과정이, 과정일 과정. 그러니까 꼭 뭐 행운이 좋아가지고 우리가 꼭 일 등 할 수 있는 길도 있겠지만 그 과정을 짚다 보면은 프리마인에 대한 회사에 대한 자존, 자, 그 자신감이 굉장히 많이 붙을 거라 생각하게 할 거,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누구나 다 도전 꼭 한번 해보시고요. 또 떨어지면 또 도전하고 <laughs> 또 떨어지면 또 도전해도 얼만큼 독보적이기 때문에 우리가 전달해 줄 사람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꼭 도전하셔가지고 어, 뷰티스타가 되시길 꼭 기원합니다.